안녕하세요. 엠엔티비의 박피디입니다. 오늘은 함안군에 있는 작은 영화관 방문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이곳에 방문한 가장 큰 목적은 영화 관람료가 도심에 있는 영화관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였습니다. 성인은 칠천 원, 학생은 육천 원 정도입니다. 이곳은 일 관, 이 관이 두 곳이 있는데 일 관에는 삼십 석, 이 관에는 오십 석 정도의 인원을 수용 가능하였습니다. 오늘 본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 만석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재미있는 영화를 보았습니다. 역시 이병헌은 세계 top class 배우였습니다. 본 영상을 하기 전에 지방자치단체의 홍보 영상과 어, 세금 공제에 관한 영상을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해줬고, 화재나 기타 재난상황 시 대피할 수 있는 통로를 알려주었습니다. 또한 예고편 두 편도 미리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에도 꼭 오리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좌석 앞과 뒤 공간은 넉넉하여 다리가 불편함이 없었고 옆좌석도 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사운드는 포채널인 것 같았습니다. 좌우 스테레오 잘 되었고 앞뒤에서 소리가 분리되어 나온 걸 봤을 때는 아마 포채널 영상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함안읍에는 트라이마트라는 대형 쇼핑몰이 하나 있습니다. 이곳에 있, 있으면은 여러 나라 출신의 어, 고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곳에서 어, 장을 보고 집으로 가면 딱 알맞은 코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